행복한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예전에 제가 아침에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5, 6가지 책을 옆에 갖다 놓고 영상을 찍었습니다. 말을 하다가 막히면 생각이 안 나면 책을 찾아보면서 영상을 찍었었는데 말을 제가 영상을 찍어도 여전히 저는 말을 잘 못합니다. 많이는 생각이 나지 않는데 명심보감의 경행록에 보면은 손님이 찾아오지 않으면은 집이 천해지고 자식을 가르치지 않으면 자식이 어리석어진다는 말이 있습니다. 외워도 자꾸 잊어버립니다. 경행록 운 빙계불래 문호속이고 시석무경면 자손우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얼른 집안일 한바탕 정리를 했습니다. 오늘은 제가 핸드폰을 계속 사용하다가 어디에 뒀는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알고 보면 제가 한 행동에서 그것이 어떤 사물 뒤에 있었는데 뒤에 있는 것조차도 금방 눈에 가지고 있고 활용하다가 안 보이니까 답답함이 없어야 되는데 폰을 쓰면서 영상을 만들고 이 책을 보니까 폰의 배터리가 0%가 되지 않으면 저는 폰을 손에서 떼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틱톡을 만들었다가 유튜브를 만들었다가 하기도 하고 이렇게 유튜브 쇼츠 한 개가 다 차면은 틱톡 영상을 또 짧은 영상들은 많이 만들어도 되는데 그 많은 것들이 저의 행동에서 일어났으니까 그게 말로 이어져야 되는데 아 그게 뭘까? 그게 요즘 좀 궁금합니다.
그래서 영상을 찍을 때 가장 현명한, 내가 영상을 찍을 때 순간에 말이 뭘까 그런 생각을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잊어버렸었는데 자녀들도 핸드폰을 잊어버리거나 안 보면은 딱 행동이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불안했었습니다. 그러나 핸드폰이 없으면은 눈을 돌리지 않았다. 집안일을 순서를 정했는데 하나씩 행하고, 아이들은 안 그렇더라고요. 일단은 태어났을 때부터 핸드폰이 된 세대가 있고, 태어나고 이제 커가면서 핸드폰이 된 세대가 있어서 거기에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집안에서 잊어버렸으니까 언젠가 나오겠지 했는데, 그러면서 그 신경을 딴 데 쓰려고 저는 집안일을 하고 있었고, 마침 지나간 아들한테 핸드폰을 잊어버렸다고 그랬는데 자꾸 행동에 대해서 질문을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 자녀들이 뭐 잊어버리면 제가 행동에 대해서 질문을 했었거든요. 근데 저 자신은 그 순간을 잊어버리려고 <laughs> 자꾸 기억 안 하려고 하는데 자꾸 질문을 하니까 화가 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핸드폰을 찾기 전까지 난 뭘 할 수 있을까? 화이트보드에 적었습니다. 화이트보드에 적는데 띠르르 소리가 나는 것입니다. 문자나 그런 것도 나는데 틱톡이나 <laughs> 좋아요 오면 소리가 나지요. 그 소리. 근데 눈앞에 아무리 찾아도 없는 것입니다. 또 포기를 해야 되죠. 다음 집안 하는 일을 하나를 하려고 글을 써놓고 체크를 하고, 그 다음 또 한 가지를 하고 이제 밖에 나가야 될 상황이 됐을 때 이제 핸드폰이 있어야 되겠다 이 생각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집 전화기를 가지고 전화를 했는데 소리가 또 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났던 주변의 소리를 찾아서 했었고, 아들이 핸드폰 소리는 나는데 안 보인다면서 그랬더니 아들은 그 출처를 다른 곳에서, 소리의 출처를 다른 곳에서 딱 직감으로 찾더라고요. 자신이 겪었던 경험 그대로 찾아내더라고요. 어디에 올려놨었는데 핸드폰은 그 뒤에 떨어져 있었고 눈앞으로는 보이지 않았고 감히 거기에 있다 생각도 못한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이 없어지는 바람에 생각 놓고 있던 집안일을 했습니다. 오늘은 사자소학을 읽으려다가 <laughs> 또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빨리 읽으면은 얼마나 읽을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것들이 습관인데 잘 익혀지지가 않더라고요. 한번 하면 그것이 이미 습관이 돼서 그거는 <laughs> 괜찮고. 부생하심 모국고심 보기회야 일관 이의 온화 이십포와 응고여천 덕후사지 위인자자 갈불위효 욕보기더 호천망두 부모호와 유의추진 부모사 무료물태 부모유명 부수경청 좌명좌청 이명이청 부모출입 매필기립 부모의복 물류물천 부모유실 우유모추 대한불식 사드라양천 신필성기 필간필수 혼정신성 동원하정 출필고지 반필면지 신물원유 유필유방 출입문호 개비필공 물류물중 물자방중 해물만보 좌물의신 수물대타 영물대안. 구물잡담 수물잡피 슬전물자 친변물화. 수물방소 영물고성 치자부모 물로책임. 치자친전 물고물화 화물부모 쾌의진지. 야음식 쾌의수지 기음식 불효물시. 약등미미 귀한부모 음식친전 물출기정. 의복수학 여지필착 음식수연 여지필시. 부모무의 물사아의 부모무식 물사아식.